소문떡 청청패션 도전! 휠렉스 COSYEVNO 데님자켓 비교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휠렉스 데님 청자켓으로 멋을 더하세요. 캐주얼한 디자인과 편안한 카라넥으로 당신의 청청 패션을 완성해줄 완소템. 28,000원의 행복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청량한 여름 데님숏 청자켓으로 청청 패션을 완성해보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여름을 선사합니다. 3위입니다. 여름을 시원하게 얇은 데님 원피스로 청청 패션을 완성하세요. 빅사이즈까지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COSYEVNO 청자켓으로 세련된 복고풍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슬림한 핏과 스탠드넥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청청 패션으로 멋을 더하고 봄날의 캐주얼룩을 빛내줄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부드러운 메리앤유 데님 자켓으로 청청 패션 완성. 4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놀라운 할인가로 스타일을